할렐루야, 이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요, 민수기 삼십삼 장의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부터 오십육 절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와, 진짜 길죠. 오십육 절. 그런데 내용은 사실 별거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서 나오시고 그 다음에 그 광야 땅 가운데 사십 년의 여정을 어디 어디 이동했는지 그걸 적어놓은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결국 그 요단강 건너편의 모압 평지에 도달해서 거기에서 들어갈 그 가나안 땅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오늘의 내용입니다. 제가 보니까요, 사십 년 동안 마흔두 번이나 이동을 했더라고요. 저도 저의 결혼식 생활을 이제 돌아봤을 때 지금 십칠 년 차 됐는데 올해가 십팔 년 차인데 음, 여섯 번의 이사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 두 명으로 시작했는데 이제 여섯 명이 됐으니까 세 배 부흥을 한 거죠, 저희는. 어, 그리고 그렇게 저는 이제 저희 신랑을 어, 열여덟 살에 만나서 연애를 칠 년을 했으니까 벌써 제 인생의 반은 훨씬 더 넘은 그 숫자를 저희 신랑하고 같이 했더라고요. 뭐 이십오 년이나 됐는데 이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 물론 저보다 더 많이 사신 분들은 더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저도 제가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와, 이십오 년이나 벌써 이 사람을 알고 같이 살았단 말이야? 막 이렇게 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이거 읽으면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근데 너무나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요, 막 너무 즐겁고 진짜 신나는 일보다 진짜 어려웠던 거, 그리고 너무 힘들었는데 어떻게 그게 살아냈지라는 이런 기억들이 더 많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부부 이렇게 둘이 앉아서 막 얘기할 때도 보면 우리 너, 그때 너무 재밌지 않았어? 막 이런 얘기보다는 참 어떻게 이렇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살았을까? 와, 진짜 잘 견뎌냈다, 이런 이야기들을 너무나 아무렇지 않게 이제 웃음으로 승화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여유로움까지 생긴 게 참 그거가 너무 감사하고, 그거를 어, 어쩌면 그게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셨던 그 여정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감사함으로 이야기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정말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많았어요. 오늘 말씀 삼 절에 보면 유월절 나오죠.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 유월절. 다 죽었잖아요, 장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패스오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 살고 그 땅에서 하나님이 이끌어내셨잖아요.
죽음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은 어, 많은 그런 간증들을 하세요. 또 다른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나는 이 평생 나머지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살겠습니다. 이런 간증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또 다른 생명을 얻었는데 그 다음부터 계속 이렇게 그 여정을 따라가 보잖아요. 그럼 계속 불만이 따라다녀요. <laughs> 그 여정에 감사함이 없이 나 이때는 이래서 힘들었고 이때는 이래서 힘들었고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냈냐 계속 모세한테 이야기하는 얘기들이 많은 거예요. 그중 대표적인 사건이 여기 나오는 이제 팔 절에 마라의 사건이잖아요. 아니 나 이제 다 물, 구, 저기 목말라가지고 이제 죽게 생겼다. 이 물은 너무 써가지고 마시지도 못하는데 어떡하냐 그랬는데 나뭇가지 하나 딱 던졌을 때 그 물이 단물로 바뀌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시죠. 절대 니네를 이제 어, 다치지 않고 해치지 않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서 음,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엘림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죠. 여기 말씀에 보면 구 절에 엘림은 샘이 열두 개고 종려나무가 칠십이 그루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출애굽기에 보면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 이런 사건이 또 지나가서 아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주님 이러고 가야 될 법한데 또 큰 사건이 르, 르비딤이라는 사건이 르비딤에서 또 하나 이제 사건이 벌어지죠. 거기 보니까 르비딤 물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사람들이 막 너무 물이 목마르다고 막 또 컴플레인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런데 모세가 우리 이제 민수기 이십 장에도 읽었지만 모세가 열받아가지고 한 번 내리쳐야 될 그 바위를 두 번 내리쳤기 때문에 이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사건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 르비딤의 사건에서 그런 일들이 또 일어났고 또 이런 원망이 계속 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정말 끝까지 동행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 아론이 죽었던 호르산 사건, 우리 민수기 계속 읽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막 생각이 나시죠. 어, 아론이 죽어가지고 그때 이제 자, 그 아들에게 이 옷을 입혀주고 뭐 이, 이런 일들이 있었던 거, 그게 이제 삼십팔 절에 보면 어, 호르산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아홉 번을 더 이동을 하는 거예요. 아론이 죽고 난 다음에. 드디어 이제 요압, 어, 요단강 맞은편에 그 모압 평지에 이제 사람들이 다 이제 진을 치고 기다리는 거죠. 요단강을 넘어 이제 가나안을 정복할 일만 남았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기다리는데 하나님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너네가 기억해야 될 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꼭 해야 될 게 있다. 그건 뭐냐면 첫 번째는 우상을 다 파괴해버려.
산당을 다 없애버려야 돼. 철저하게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없애야 돼. 그리고 내가 그 준 그 땅을 취해야 한다. 그 대신 이제 정해진 양에 따라서 식구가 많으면 많은 것을 줄 것이고 식구가 적으면 적은 것을 줄 것이니까 그 정해진 소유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이것들이 남겨둘 경우에 눈의 가시처럼 그리고 옆구리를 푹푹 찌르는 그런 아주 괴로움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근데 진짜 그렇거든요. 이 가시 조그만 거 하나 들어가면 크게 힘들진 않지만, 삶에 힘들진 않지만 계속 바덜대요. 하루 종일 뭔가 이렇게 불편함을 느끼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제가 이제 말씀을 오늘 보면서 막 저도 이제 저의 옛날을 한번 쭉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미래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과거의 역사를 잘 알아야 된다. 이게 되, 되풀이 되기 때문에 뭐 이러면서 뭐 십 년 그 뭐 십 년마다 뭐 돌아오는 프라임 사건 뭐 이렇게 얘기하고 뭐 이게 주기가 언제니까 이제 돌아올 것이다 막 이렇게 이런 예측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과거의 사건을 알아야 내가 지금 사는 이 현재, 미래 이것이 알기 때문에 내가 과거를 복귀해야 되나 이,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근데 사실 그거 보니까 여기 이 사람들을 보니까 이 과거의 사건을 이제 기억을 했는데 계속 불만을 이제 막 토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이, 이게 현재하고 미래를 살기 위해서 과거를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현재에 내가 지금 사는 이 어려움, 그것도 또한, 어, 내일이 되면은 과거가 될 것인데, 저는 그럴 때가 너무 많거든요. 너무 후회할 때가 많은 거예요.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그냥 하나님의 은혜라고 돌리고 감사하고 이 일을 넘길 걸. 왜 이렇게 불만을 토하면서 어, 이렇게 지나갔을까? 어차피 지나갈 일이었을 텐데 이런 일들이 후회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과거에 이런 일들을 생각해 보면 맞아, 하나님의 은혜로 되지 않은 일들이 한 개도 없지. 그때 이런 하나님의 계획과 이런 은혜가 있었어 라는 이야기들을 아주 나중에 지나고 나서는 꼭 하거든요. 근데 정말 생각해보면 단 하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던 적이 없었던 거예요. 단 정말 찰나도. 그런데 그렇게 나의 지금 어려운 현재를 어, 넘어가게 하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그래서 물론 지금도 어려움이 하나도 없이 지금은 룰루랄라 너무 좋아요 이렇지는 않잖아요. 오늘도 오늘의 어려움이 있고 내일도 내일의 어려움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쩌면 오늘의 이 어려움이 그 과거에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보다 훨씬 더 크게 보였을 때 이 은혜를 살, 잊고 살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목숨도 살려주시고, 저는 그랬거든요. 저희 딸도 애를 베고 있었을 때 정말 큰일이었지만 우리 둘 다 살게 해주시고 또 그렇게 살아났는데도 하나님 은혜였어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당장 오늘 내가 나에게 주어진 그 몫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질 때는 어, 어디 갔는지 잊어버리고 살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내가 이 일이 더 어, 크지 않게 보이려면 이 과거의 은혜를 정말 매일 생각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말씀처럼 그 우상을 버리고 내가 그 땅을 차지했을 때 그 은혜를 계속해서 상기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 부르신 이유가 확실하게 있잖아요. 저는 이제 처음부터 크리스, 크리스찬이 아니었고 열심히 이제 절을 <laughs> 다니다가 교회에 다니면서 예수님을 알게 된 그런 경우인데, 나를 과연 그 땅에서 내가 하나님의 땅에 들어오지 않고 하나님이 어, 버려두고 내가 계속해서 절에 다니고 세상 가운데 살았다면 지금 누리지 못한 이런 은혜들의 시간들이 아마 계속 그냥, 그냥 뭐 오늘도 사는 거고 내일도 사는 거고 아무 희망 없이 살았을 텐데, 그냥 오늘 이 현재에 나한테 주어진 일이 이 말씀 가운데 또 생각나고 하나님이 음, 주셨던 이, 이런 은혜들이 이제 또 생각나면서 아, 오늘 또 살게 해주시는구나. 그리고 이 내가 절에 다니면서 생각했던 그 우상들이 철저히 이제 없어졌을 때에 내가 이런 은혜들을 깨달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보면 가족 수대로 땅을 취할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참 저희도 이렇게 잘 살지 못했을 때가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수가 많아지고 물론 가족의 수도 많아지지만 저희가 먹여야 될 그 우리의 양육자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집이 커지는 게 아니라요. 마음의 여유로움과 그리고 그들을 먹일 수 있는 재정적인 여유로움은 항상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또 감사했고, 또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하늘나라에 갔을 때 내가 이 땅을 많이 받으려면 나의 기업이 많아져야 되는데, 그러기 때, 그러기 위해서 내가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전달하는 역할을 감당해야지 이 땅을 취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몇 가지를 해볼 건데요. 이 예전부터 있었던 그 감사의 순간들 있잖아요. 이 유월절과 뭐 마라와 르비딤과 같은 이런 큰 굵직굵직한 사건들 저에게도 있었으니까 그걸 좀 적어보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은혜를 다시 한번 좀 적어보려고요. 그리고 그 적은 것에 관해서 그냥 감사해야 될 대상이 있으면 또 감사 편지를 또 써보기도 하고 또 나눠보기도 하려고 해요. 그리고 또, 어, 이 하늘에서의 기업이 더 커지기 위해서 그때 이제 이집트에서 만났던 영혼들에게 다시 한번 문자 보내고 또 인사 나누고 그들이 잘 살고 있는지, 그리고 또 우리 청년부들 또 생각나는 지체들이 있으면 제가 이제 문자 보내서 또 연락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어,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어떤 은혜를 받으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비가 되게 많이 오잖아요, 지금. 근데 이 비가 삼 일 동안 계속 온대요. 근데 저는 비를 싫어해요. 근데요, 지나갈 거잖아요. 삼 일 있으면 없어질 비니까 또 이 비를 그리워하지 않기 위해서 오늘 이 비가 오는 것을 정말 나가기도 싫고 너무 싫은데요. 딱 마음을, 아, 삼 일 있으면 없어질 건데 즐겨보자 라고 생각하니까 비 맞는 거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좀 즐겨보려고 해요. 여러분, 빗길에 그래도 운전 조심하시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어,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